11월 22일 국회 의정관 중앙홀에서 지방소멸위기 실천적 방향과 대안이라는 주제로 국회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박상철 국회입법조사처장, 중앙부처 장차관 등이 참석했으며 이철우 경북도지사, 임종식 경북도 교육감, 김영록전남도지사, 김대중전남도교육감 등 간부 공무원 및 관련 전문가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국회 세미나는 지방소멸 극복을 위해 국회입법조사처와 업무협약식을 맺은 경북 전남 경북교육청, 전남교육청이 공동 주최해 인구감소 지역의 광역비자 도입과 해외 유학생 유치 강화에 대한 주제를 중점적으로 다뤘습니다. 박상철 국회입법조사처장은 개회사를 통해 인구위기 및 지방소멸 위기 대응을 위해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과제 및 입법과제를 적극 도출해 지역의 어려움을 국회, 정부와 함께 모색하고 협력해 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기조연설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역의 힘으로 다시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징비록의 역사적 사례를 통해 지역이 주인이라는 의식을 갖고 지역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며 지방시대 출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중앙부처의 많은 권한을 지방으로 이양받아 지방이 잘 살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자며 지방은 초일류 국가이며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낼 주체로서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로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